조엘 펠롯 사건 마지막 일기와 조작된 죽음. 2020년 새벽, 텍사스의 한 남성이 911에 전화를 걸어 자택에서 아내가 의식을 잃었다고 신고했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수술복을 입은 남편은 계단 아래에서 아내에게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었습니다.
Tell me what happened here.
침입 흔적은 없었고 눈에 띄는 사고 흔적도 없었습니다.
I heard a noise and came down. And then what? I saw the broken window.
남편은 아내가 우울증을 앓고 있었으며 약물을 과다 복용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약통 하나가 사라지고 방금 사용했다던 샤워기는 물기 하나 없이 건조했으며 아내의 팔에서는 주사 자국이 발견되었습니다. 4개월 후 독성 검사 보고서에서 피해자의 체내에 7가지 종류의 마취제가 검출되었습니다. 이로써 단순 사고로 여겨졌던 죽음은 완전히 다른 시각에서 재조명되기 시작했습니다.
사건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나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2020년 9월 22일 오전 1시경 텍사스 주라레도 시의 긴급 구조센터는 조엘 펠롯이라는 남성으로부터 911 전화를 받았습니다. 신고자는 아내가 자택에서 의식을 잃었다고 알렸습니다. 총격, 교통사고, 침입 흔적에 대한 보고는 없었으며 해당 신고는 응급의료 상황으로 분류되었습니다. 경찰과 구급대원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조엘 펠롯은 파란색 수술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는 부부 침실 근처 계단 입구에서 아내 마리아 무뇨스에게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리아의 몸은 여전히 따뜻했으며 이는 심정지가 발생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음을 시사했습니다. 31세의 마리아 무뇨스는 미동도 하지 않았으며 자극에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혈흔이나 강한 충돌 흔적은 없었고 계단에서 추락했다는 명확한 증거도 없었습니다. 부부의 5살, 2살 난 두 아들은 근처 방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아이들이 깨지 않았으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인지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기록했습니다. 응급처치 도중 조엘 펠롯은 경찰에게 아내가 우울증 병력이 있으며 처방약을 과다 복용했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 조엘은 안방 화장실로 가서 약장을 열고 클로나제팜이 든 약통을 꺼내왔습니다. 이 약은 보통 불안 및 공황장애 치료제로 처방되는데 조엘은 이 약이 본인에게 처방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당국의 최우선 순위는 피해자를 살리는 것이었기에 약통은 한쪽으로 치워졌습니다. 그러나 잠시 후 의료진이 모두 도착해 전문적인 심폐소생술을 이어가던 중 경찰은 클로나제팜 약통이 원래 있던 자리에서 사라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을 떠난 사람은 조엘 펠롯뿐이었습니다. 이러한 세부 사항 때문에 현장에 있던 일부 경찰관들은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가 의식을 잃은 원인과 관련될 수 있는 잠재적 증거물이 공식적으로 기록되기도 전에 사라지는 것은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형사사건으로 규정할 근거가 충분하지 않았기에 강력한 조치는 취해지지 않았습니다. 911 신고 후 3시간도 채 되지 않은 오전 3시 58분 마리아 무뇨스는 자택에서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병원 이송이나 응급수술 없이 현장에서 사망이 확인된 것입니다. 마리아가 사망한 후 경찰은 원인 불명 사망 사건 절차에 따라 기초 정보 수집에 나섰습니다. 조엘 펠롯은 아내가 의식을 잃기 전 상황에 대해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의 진술에 따르면 부부는 저녁에 성관계를 가졌습니다. 그 후 조엘은 안방 욕실에서 샤워를 했고 돌아왔을 때 마리아가 반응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조엘은 아내가 잠든 줄 알았으나 약 10분 뒤 이상함을 감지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이 정확한 시간대를 묻자 조엘은 명확히 답하지 못하고 방을 나갔다가 아내가 의식을 잃은 것을 발견하기까지 약 10분 정도 걸렸다고 추정했습니다. 대화 도중 현장에 있던 그레고리오 경관은 조엘 펠롯이 비정상적으로 땀을 많이 흘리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땀이 수술복을 적실 정도였습니다. 경관의 주관적인 관찰에 따르면 조엘은 마치 흥분제나 약물의 영향을 받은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또 다른 특이점은 조엘이 사용했다고 주장한 욕실의 샤워기가 완전히 건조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수증기도 젖은 바닥도 없었으며 직전에 누군가 샤워를 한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는 아내가 의식을 잃은 것을 발견하기 직전 샤워를 했다는 그의 진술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이었습니다. 집안을 예비 수색하던 경찰은 의료용 가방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안에는 주사기와 수액 세트가 들어 있었습니다. 바닥에는 주사기 포장지가 있었고 계단에는 정맥 주사 카테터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는 의료 현장에서 주로 사용되는 전문 도구들이었습니다. 마취 전문 간호사인 조엘 펠롯은 이러한 장비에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이 물건들에 대해 묻자 조엘은 주사기가 스테로이드를 투여하는데 쓰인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는 왜 이런 물건들이 집안 곳곳에 흩어져 있는지 특히 왜 정맥 주사 바늘이 계단에 있는지에 대해 구체적인 이유를 대지 못했습니다. 현장 절차를 마친 후 경찰은 조엘 펠롯을 경찰서로 임의동행하여 조사를 계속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진술의 불일치, 클로나제팜 약통의 실종, 그리고 기타 이상 징후들에 근거한 결정이었습니다. 이 시점까지 조엘은 기소되거나 공식 용의자로 간주되지는 않았습니다. 경찰서 취조실에 홀로 남겨졌을 때 조엘은 눈에 띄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그는 크게 울고 소리를 지르며 벽을 치고 방 안에 물건을 넘어뜨려 상당한 소음을 냈습니다. 이 행동은 CCTV에 녹화되었습니다. 수사관들은 이를 기록했으나 즉각적인 결론을 내리지는 않았습니다. 공식 신문에서 조엘은 마리아가 클로나제팜을 과다 복용했을 것이라는 가설을 계속 주장했습니다. 그는 본인에게 처방된 약통을 아내에게 주었다고 인정했지만 통 안에 몇 알이 있었는지, 마리아가 얼마나 복용했는지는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방을 나갔다가 마리아가 반응이 없음을 인지하기까지의 정확한 시간도 특정하지 못했습니다. 마리아 무뇨스의 죽음으로 이어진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 수사관들은 그녀와 조엘 펠롯의 결혼 생활을 재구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마리아가 푸에르토리코에 살 때 만났습니다. 조엘은 마리아보다 11살 연상이었으며 당시 간호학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관계는 빠르게 진전되어 결혼에 이르렀고 이후 텍사스로 이주했습니다. 텍사스에서 조엘 펠롯은 안정적인 경력을 쌓았습니다. 그는 고수익과 전문성이 요구되는 마취 전문 간호사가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동료들의 증언에 따르면 결혼 초기 조엘은 가정적인 남편의 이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주 아내와 아이들 사진을 공유하며 결혼 생활에 대해 이야기했고 마리아와 가까워 보였습니다. 이 시기 마리아 무뇨스는 가사와 두 아이 육아에 전념했습니다. 결혼 초기에 신체적 학대가 있었다는 기록이나 증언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2018년경부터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조엘의 동료들에 따르면 마리아가 사망하기 약 2년 전부터 조엘의 외모와 행동에 뚜렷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는 체중을 상당히 감량하고 근육을 키웠으며 패션 스타일을 바꾸고 외모 관리에 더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직장에서의 태도도 변했습니다. 조엘은 여성들에게 추파를 던지거나 업무 외 관계에 더 개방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조엘은 점차 마리아와 아이들 관련 사진을 지워나갔습니다. 대신 자신의 몸매, 새로 산 스포츠카, 호화로운 생활 방식을 과시하는 사진들을 올렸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조엘의 소득이 크게 증가한 시기와 맞물렸습니다. 둘째 아들이 태어난 2018년, 조엘은 같은 병원 시스템에서 일하던 수술실 간호사 자넷 아레돈도와 내연 관계를 시작했습니다. 이 관계는 공개되지 않았으나 자넷의 훗날 증언에 따르면 두 사람은 빠르게 친밀해졌습니다. 조엘과 자넷은 함께 유럽 여행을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이 여행은 마리아에게 알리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마리아가 비행기 티켓과 관련 증거들을 발견하면서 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것이 마리아가 남편의 외도를 처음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마리아가 일기에 기록한 내용에 따르면 남편의 배신을 알게 된 것은 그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녀는 깊은 상처를 받았으며 아이들을 위해 가정을 지키고 싶은 마음과 배신감 사이에서 괴로워하는 심정을 묘사했습니다. 이 시기에 마리아는 우울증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고 치료제를 처방받았습니다. 마리아의 일기장은 수사 과정에서 중요한 자료가 되었습니다. 개인적인 감정뿐만 아니라 시간의 흐름에 따른 심리 변화가 기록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절망과 상실감을 표현한 부분도 있었지만 10년간의 결혼 생활을 회복하고 싶다는 희망을 품은 페이지들도 섞여 있었습니다. 자넷과의 유럽 여행 몇 달 후인 2020년, 조엘은 라스베이거스로 마리아를 위한 호화로운 휴가를 계획했습니다. 수사관들은 이 여행을 처음에는 화해를 위한 노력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일기 기록을 보면 마리아는 남편의 변화가 단지 거칠애에 불과하다는 것을 금방 깨달았습니다. 마리아가 사망하기 약 5개월 전, 조엘은 집을 나가 자넷 아레돈도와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이는 결혼 생활의 명백한 파탄을 의미했습니다. 마리아는 두 아이와 함께 집에 남았습니다. 그럼에도 두 사람은 주로 자녀 문제와 해결되지 않은 법적 문제들로 연락을 유지했습니다. 경찰 진술에서 자넷은 조엘과의 내연 관계를 인정했으나 마리아의 죽음을 미리 알았거나 관여했다는 사실은 부인했습니다. 그녀는 현장에 없었으며 사건이 발생한 후에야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수사관들은 마리아의 친구와 친척들을 인터뷰하며 조사 범위를 넓혔습니다. 많은 이들이 마리아가 슬퍼하긴 했지만 스스로 생을 마감할 기미는 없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들은 마리아가 이혼 후 안정을 찾으면 공부를 하고 일을 시작할 계획 등 아이들의 미래와 자신의 장래에 대해 자주 이야기했다고 전했습니다. 마리아가 사망하기 며칠 전인 토요일, 주목할 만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마리아는 자넷 아레돈도의 집 앞에 주차된 조엘의 차를 보았습니다. 그녀는 그곳으로 가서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경찰 기록에 따르면 조엘은 자넷을 선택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이후 그곳에서 언쟁이 발생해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마리아는 이미 조엘의 차를 타고 떠난 뒤였습니다. 이동 중 마리아와 조엘의 통화 내용이 경찰 bodycam에 녹음되었습니다. 녹음된 조엘의 목소리는 격앙되어 있었고 마리아를 비난했습니다. 말다툼은 고조되었고 보고서에 따르면 조엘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차의 앞유리를 깨뜨렸습니다. 신체적 상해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두 사람 사이의 긴장이 극도로 심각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마리아가 사망하기 이틀 전인 일요일 아침, 그녀는 조엘에게 문자를 보내 이혼 변호사 선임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조엘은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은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며 둘이서 해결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문자 메시지는 휴대전화 데이터에 저장되어 있었고 이후 수사를 위해 추출되었습니다. 이 대화 후 조엘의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그는 마리아에게 이메일을 보내 자신이 매우 슬프고 상처받았으며 다투지 않고 솔직하게 대화하고 싶다고 썼습니다. 두 사람은 월요일 저녁에 만나기로 합의했습니다. 조엘이 도착하기 전 마리아는 친구에게 문자를 보내 오늘 밤 남편과 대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마리아의 휴대전화에서 발신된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몇 시간 후 그녀는 자신의 집에서 사망했습니다. 마리아 무뇨스의 시신은 검시소로 옮겨져 원인 불명 사망자에 대한 부검 절차를 밟았습니다. 초기 단계에서 수사는 남편의 진술대로 마리아가 의학적 합병증이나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을 가능성을 검토했습니다. 예비 부검 결과 외부에 심각한 외상 흔적은 없었습니다. 큰 멍이나 골절, 계단에서 심하게 굴러떨어졌을 때 생길 법한 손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생활안전사고 가설의 설득력을 떨어뜨렸지만 완전히 배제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위 내용물과 초기 생체 샘플을 분석한 결과 검시관은 클로나제팜 잔류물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주목할 만한 사실이었는데 클로나제팜은 조엘 펠로시 마리아가 복용했다고 주장한 유일한 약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위장에서 약물이 검출되지 않았다는 점은 조엘의 진술에 대한 신빙성 문제와 함께 해당 약물이 직접적인 사인이 아닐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더 정밀한 검사 과정에서 검시관은 마리아의 오른쪽 팔에서 작은 주사 바늘 자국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정맥 주사 흔적과 일치했습니다. 이 발견은 부검 보고서에 공식 기록되었으며 즉시 사건 담당 수사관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주사 자국에 대해 다시 추궁받자 조엘 펠롯은 그날 밤 아내에게 어떤 약물도 주사한 적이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마리아가 스스로 약을 먹었을 것이며 자신은 그녀가 의식을 잃은 것을 발견하고 살리려 했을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부검 보고서는 마리아 무뇨스의 사인을 혼합 약물 중독으로 결론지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검시관은 이 물질들이 어떤 경로로 피해자의 체내에 들어갔는지 정확히 특정할 수 없었습니다. 자살 가능성도 검토되었으나 이를 확증할 근거가 부족했습니다. 이를 규명하기 위해 경찰은 마리아가 사망하기 전 심리 상태와 생활 환경으로 수사를 확대했습니다. 수사관들은 마리아의 친구, 동료, 친척들을 인터뷰했습니다. 그들은 마리아의 생활 습관, 정신 상태, 약물 복용 여부에 대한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마리아가 불법 마약을 남용했다는 증언은 없었습니다. 음주 또한 사교적인 수준이었으며 빈번하지 않았습니다. 이 단계에서 마리아의 일기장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일기 내용에는 자살 계획이나 삶을 끝내고 싶다는 생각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혼 후 독립적인 삶을 꾸리고 두 아이를 양육하는 데 집중하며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의지가 담긴 구절이 많았습니다. 사망 하루 전 마리아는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 고 썼습니다. 수사관들에게 이는 자살 가설과 모순되는 세부사항이었습니다. 수집된 모든 정보를 종합해 볼 때 마리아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 가능성은 점차 배제되었습니다. 한편 부검 결과에 특별히 주목한 사람은 조엘 펠롯의 전 상사이자 마취과 의사인 존 헌싱어였습니다. 마리아가 혼합 약물 중독으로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그는 즉시 의심을 품었습니다. 전문가로서 그는 특정 마취제와 진정제가 잘못된 용량이나 방법으로 사용될 경우 호흡정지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헌싱어 박사는 경찰에 연락해 더 정밀한 독성 검사를 제안했습니다. 그는 초기 보고서만으로는 어떤 약물이 사망을 유발했는지, 그리고 그 약물이 어떻게 마리아의 체내로 들어갔는지 정확히 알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제안은 받아들여졌지만 정밀 검사에는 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독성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경찰은 관련자들에 대한 조사를 계속했습니다. 자넷 아레돈도는 조엘 펠롯과의 관계에 대해 신문을 받았습니다. 첫 조사에서 그녀는 조엘의 여자친구임을 인정했으나 마리아의 죽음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모르며 현장에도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수사관들은 조엘의 근무 기록도 검토했습니다. 마취 전문 간호사인 그는 병원에서 오피오이드 진통제, 진정제, 정맥 마취제 등 강력한 약물에 접근할 권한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범죄의 증거는 아니지만 전문적 접근 권한을 악용했을 가능성에 대한 경찰의 관심도를 높였습니다. 마리아가 사망한 지 거의 4개월 후 정밀 독성 검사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피해자의 체내에서 클로나제팜은 검출되지 않았으며 이는 조엘의 진술과 완전히 대치되는 것이었습니다. 대신 검시관들은 7가지 다른 약물을 발견했습니다. 모르핀, 데메롤, 버세드, 프로포폴, 케타민, 리도카인, 그리고 나르칸. 이 목록은 즉시 수사 방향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위 약물들은 대부분 의료 현장, 특히 수술과 마취 중에 사용되는 것들이었습니다. 특히 프로포폴 같은 약물은 정맥 주사를 통해서만 투여가 가능합니다. 마리아의 체내에서 이러한 물질들이 발견되었다는 것은 그녀가 집에서 경구로 복용했을 가능성을 배제하는 것이었습니다. 보고서를 본 존 헌싱어 박사는 특히 프로포폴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강력한 마취제로 과다 투여 시 호흡 정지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는 프로포폴이 마리아의 체내에서 발견된 것은 약물이 병원에서 유출되었으며 전문 지식이 있는 사람에 의해 사용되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징후라고 보았습니다. 독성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경찰은 사건을 형사사건으로 공식 전환했습니다. 조엘 펠롯은 유력 용의자가 되었습니다. 체포 당시 그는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수사관들은 마리아가 독살되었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누가 이 약물들을 그녀에게 투여했는지 입증할 증거 사슬을 구축해야 했습니다. 검찰은 자넷 아레돈도가 처음에 진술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을 것이라 판단하고 전면적인 협조를 대가로 형사 책임을 면제해주는 조건을 제안했습니다. 자넷은 변호사 입회하에 2차 신문에 응하기로 동의했습니다. 자넷은 조엘이 그날 밤 진심으로 대화하고 싶다는 핑계로 마리아의 집에 갔다고 말했습니다. 자넷의 진술에 따르면 조엘은 마리아가 사망한 날 밤 그녀에게 주사를 놓았다고 인정했으나 이는 마리아를 진정시키기 위한 목적이었지 죽이려는 의도는 아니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진술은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는 조엘이 아내에게 주사를 놓았다는 사실을 간접적으로나마 인정한 최초의 진술이었습니다. 이전까지 그는 경찰에게 이를 완전히 부인해왔습니다. 수사관들은 자넷의 진술을 부검 결과 마리아 팔의 주사 자국 그리고 체내에서 검출된 약물 목록과 대조했습니다. 검찰 측 논리에 따르면 이 상황에서 주사 투여는 일반적인 치료 행위로 볼 수 없었습니다. 마리아는 응급 질환이 있다는 기록이 없었고 의학적 처방도 없었으며 가정집에서 강력한 마취제를 사용하는 것은 의료 규범에 어긋나는 행위였습니다. 게다가 프로포폴과 목록에 있는 일부 약물들은 호흡 감시 장비가 갖춰진 통제된 환경에서만 사용해야 하는 것들이었습니다. 검찰은 조엘이 사전에 계획을 세웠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의 가설에 따르면 조엘은 마리아가 저항하지 못하도록 음료, 구체적으로는 커피를 통해 진정제를 먹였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마리아가 의식을 잃은 후 조엘은 호흡 정지를 일으킬 만한 양의 프로포폴을 주사했습니다. 마리아의 체내에서 발견된 나르칸은 다른 약물의 효과를 통제하거나 조절하려던 시도가 있었음을 시사했습니다. 검찰은 또한 조엘이 911 신고를 지체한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이 지연 시간이 마리아가 소생 불가능한 상태가 되도록 확실히 하기 위함이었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자넷의 진술에 따르면 조엘은 구조대가 도착하기 전 그날 밤 사용한 일부 의료 장비를 폐기했다고 했는데 이는 현장에서 일부 증거물이 발견되지 않은 것과 일치했습니다. 변호인 측은 조엘 펠롯이 아내에게 주사를 놓은 사실은 인정했지만 살인 의도는 부인했습니다. 그들은 마리아가 심한 우울증을 앓았고 술을 마셨으며 장기간 약물을 사용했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논리에 따르면 마리아의 죽음은 그녀가 사용한 물질과 조엘이 안정을 위해 투여한 약물이 예상치 못한 상호작용을 일으켜 발생한 의료사고였습니다. 또한 변호인단은 각 약물이 마리아의 체내에 들어간 정확한 시간과 용량을 특정할 수 없다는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직접적인 목격자가 없고 독성학적으로 복잡한 상황이라 고의적 살인 행위를 확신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검찰은 마리아가 마약이나 알코올을 남용했다는 증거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친구들의 증언, 의료 기록, 마리아의 일기 내용은 모두 그녀가 이혼을 준비하며 새로운 삶을 지향하고 있었지 스스로를 파괴하려던 것이 아님을 보여주었습니다. 일기장은 또한 남편의 배신과 행동으로 인해 마리아가 지속적인 정신적 학대를 받았음을 증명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배심원단 앞에 제시된 또 다른 요소는 경제적 동기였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조엘은 재산 분할과 장기적인 재정적 의무 때문에 공식적인 이혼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사망 이틀 전 마리아가 이혼 변호사 선임을 주도적으로 거론한 것이 조엘에게 최후의 압박으로 작용했다는 것입니다. 재판은 2023년 3월에 열렸습니다.
재판 과정 내내 의료 전문가들이 소환되어 마리아의 체내에서 발견된 각 약물의 작용과 병용 시 사망 위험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존 홍싱호 박사 또한 증인으로 출석하여 프로포폴의 위험성과 병원 밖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을 증언했습니다. 2023년 3월 30일 모든 증거와 진술을 검토한 끝에 배심원단은 조엘 펠로스에게 살인 및 증거 조작 혐의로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으며 가석방은 그가 75세가 되는 2053년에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재판 후 검찰은 가장 중요한 증인은 법정에 출석한 사람이 아니라 일기장을 통해 증언한 마리아 무노스 자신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의 판단에 따르면 그 글귀들은 삶을 포기한 사람이 아니라 상처를 극복하려고 노력하던 한 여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조엘 펠롯 사건은 법적으로 종결되었지만 정신적 학대와 그런 생활 파탄이라는 상황 속에서 전문 의료 지식과 접근 권한이 어떻게 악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았습니다. 2년 넘게 이어진 수사는 과학적 증거, 증언, 그리고 피해자가 남긴 개인적 기록의 결합을 통해 초기 사고로 위장되었던 죽음의 진실을 밝혀냈습니다.